안녕하세요. 라이노 강좌 사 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강좌를 처음 촬영할 때 말씀드린 게 있는데, 어, 학원에서 배우는 것은 이제 순서대로 모든 기능을 다 배우게 돼요. 물론 좋습니다. 한 번쯤은 배우는 게 좋아요. 어떤 기능이 언제 쓰이는지, 그리고 무슨 기능들이 숨어 있는지. 이게 자기가 쓰는 툴만 쓰다 보면은 미처 모르는 툴이 있어가지고 이게 방법, 방법이 굉장히 많은데, 하나의 모델링을 하는 데 있어서 한 가지의 방법밖에 모르게 되는 수가 있어요. 기능을 알지 못하면. 사각형을 만드는데 더 쉽게 만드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 분명히 존재를 하거든요. 그런 거는 이제 툴을 전부 알아보면은 알 수가 있는데, 그러기에는 이제 시간이 너무 촉박하고, 음, 빠르게 모델링에 조금 더 친숙해지기 위해서 저는 이제 자주 쓰는 명령어 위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번 시간 로프트까지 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제 네트워크 서피스와 돌출, 그리고 합집합, 차집합에 대해서 나갈 건데, 이 네트워크 서피스가 저는 이 툴을 가장 많이 쓰거든요. 저번 시간에 했던 로프트만큼 자주 쓰이는 기능 중 하나입니다. 먼저 네트워크 서피스가 뭐냐면은, 걔도 역시 surface, surface를 만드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커브를 통한 surface라는 게 있는데, 이게 영문으로 보면 네트워크 서피스예요. 이게 커브 네트워크를 사용한 surface. 이 기능이 과연 뭔가, 어떨 때 쓰이는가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트워크 서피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각기 다른 방향성을 가진 선들이 필요해요. 쪽에 보시면은 이 이동을 오른쪽 클릭해 보시면 원형 배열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커브를 긋고 중심을 찍은 다음 항목수를 사로 적겠습니다. 이렇게 엔터를 계속 누르시면은 원형 배열이 돼요. 여기 있죠. 이동 툴, 이동 툴을 길게 누르면은 원형 배열이 있습니다. 처음에 이 선을 따라 그리시고 원형 배열을 하면은 이렇게 네 개의 커브로 이루어진 뭔가 컵? 컵 느낌이 나네요. 이런 형태가 나오는데, 이거를 로프트와 같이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로프트도 돼요. 로프트를 쓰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엔터. 이러면은 이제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보시면은, 음, 고스트로 볼게요. 이렇게 모양이 나오는데 끊겼죠, 여기가. 저는 이게 막히길 바랬는데, 그럴 때는 닫힌 로프트를 선택해 주시고 미리 보기를 눌러주시면은 닫힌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생겼어요. 생겼고, 물론 저번에 알스-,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 보통이 원래 기본값이에요. 이게 설정이 저장이 됐나 본데, 이렇게 보통으로 해보시면 동그란 커브의 형태를 만들 수가 있죠.
이렇게 로프트로도 만들 수가 있고, 다만 여기서 이제 제가 쓰고자 하는 거는 이 형태인데 뭐 중간에가 이렇게 넓다거나, 음, 이렇게 top view에서 봤을 때 스케일을 조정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배를 불리거나 뭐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 강쯤이었나요? 에프 십을 누르면 이렇게 편집점이 나와요. 편집점을 이동을 하면은 이렇게 모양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에스씨를 누르면 사라지고요. 대신 이 편집점이 등장하는 조건이 따로 있는데, 일단 면이 뜯어지지 않은 면이어야 돼요. 하나의 면. 이렇게 파괴를 했을 때 단일 세그먼트는 분해할 수 없습니다는 말이 나오죠. 이렇게 분해가 되지 않는, 그게 이게 부서진 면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 실선을 보시면 돼요. 지금 실선이 하나밖에 없죠. 이 하나의 실선은 동그라미들이 이렇게 면을 돌면서 이쪽 방향으로 돌면서 만나는 지점, 여기에 생기는 실선은 뜯어졌다고 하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끊어진 면이란 이렇게 이런 거를 스플릿을 했을 때 요렇게 잘린 면, 이거를 조인을 해보이면 하나로 되긴 하는데 잘려 있죠. 이 실선이 이제 잘린 모양이야. 분명 결합을 해서 하나의 solid가 됐는데, 하나의 surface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에프 십을 누르면은 점을 켤 수가 없다고 나와요. 이게 바로 여기 뜯어진 면이라는 뜻인데, 이렇게 면이 뜯어져 있으면은 편집점을 이용해서 형태를 바꾸기가, 바꾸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나의 단일 세그먼트일 때만 에프 십을 눌러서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제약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로프트 같은 경우 한 번에 모양을 결정해야 돼요. 여기 있는 선들, 처음에 그린 선들을 이용해서 최대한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설정해서 만들었다가 지웠다, 만들었다 지웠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네트워크 서페이스는 그런 모형을 뭐 얘도 분명 만들어 놓고 계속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 이 히스토리 기록이라고 로프트를 사용하면 그것도 가능하긴 한데 조금 더, 어, 정밀하게 바꿀 수 있다고 해야 하나요? 그래서 이 네트워크 서페이스는 사용하는 조건이 이렇게 먼저 방향성, 밑에서 위로 방향을 가진 커브가 있죠. 이런 방향성을 한 가지 방향성을 가진 커브 이외에도 그것과 이렇게 상반되는, 반대되는, 반대라기보다 그 커브를 이루어주기 위한 다른 축의 surface, 아니 라인들이 또 필요해요. 그 라인을 만드는 방법이 커브를 그려줘도 됩니다. 되는데 이렇게 찍어서 맞춰서 하면은 막 이렇게 삐뚤어지고 잘 맞지도 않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걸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까 제가 커브에서 눌렀죠. 커브를 눌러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두 커브 사이 말고 이쪽에 있는 거네요. 이쪽에 음, 이 명령어입니다. 단면 프로파일로부터 커브. 커브 명령어가 아니라 여기 있네요. 여기 커브 필렛 메뉴에 있는데 단면 프로파일로부터의 커브가 어떤 기능이냐 이렇게 클릭을 한번 해보세요. 그럼 프로파일 커브를 순서대로 선택하라고 나오는데 이게 꼭 시계 방향이든 반시계 방향이든 한쪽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순서대로 눌러주셔야 됩니다. 네 개를 눌러주시고 완료되면은 엔터, 마우스 클릭 하면 단면선의 시작이라고 나와요. 이렇게 막 뭐가 그을 수 있는 그림이 나오는데 이때 여기서 이렇게 클릭, 외곽 아무데나 찍으세요. 찍고 shift, shift가 똑바로 긋는 명령이죠. shift에서 클릭, 클릭, 클릭 해주시면 직선이 생겼죠. 완료되면 엔터. 이게 직선처럼 보이는데 사실 보면은 이렇게 원이 돼 있어요. 이 원이 어떤 면이냐면은 어떤 원이냐면 이 선, 제가 클릭한 순서대로 이렇게 원을 그리는 커브를 가로지르면서 모두 접점, 모두 만나게 되는 그런 커브를 자동으로 그려주는 기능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에요. 이 단면 프로파일로부터의 커브. 언제 많이 쓰냐면 네트워크 서피스를 할 때 많이 써요. 이게 한쪽 방향성을 가진 라인 이외에도 그것을 지나가는 다른 축의 다른 방향성을 가진 라인이 필요한데 이 두 개를 아까처럼 원으로 그려도 되는데 그럴 경우 제대로 안 그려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게 모양이 단순해서 원으로 그릴 생각이 든 거지 사실 모양이 복잡한 커브에서는 함부로 그렇게 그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 프로파일로부터의 커브는 이 라인이 매우 삐뚤어져 있어도 여기가 막 심지어 음, 이렇게 나와 있어도 이럴 경우 위에서 보고 그리기 굉장히 껄끄럽겠죠. 이런 경우에도 가능합니다. 이런 경우에도 기능을 선택하시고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고 엔터, 클릭, 클릭. 이거는 꼭 front view나 right view에서 해주세요. 직선으로 그어야 하기 때문에. 해보시면은 따라가죠. 이거를 직접 그리려고 하면 굉장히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 다른 방향성을 가진 두 개의 라인을 만들어주고 또 하나의 조건이 있어요. 한쪽 면은 이렇게 닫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끝이 닫혀 있다는 게 이렇게 모여 있는 거죠. 열려 있어도 되긴 하는데 그럴 경우 면을 나중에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한번 면을 떼볼까요? 떼면은 전부 다 떼야 됩니다. 이게 하나만 떨어져 있으면 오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면을 전부 다 떨어뜨려야 되는데 이렇게 될 경우 그냥 파이프로 만드는 게 더 빠르겠죠.
어쨌든 한번 네트워크 서피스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Surface를 클릭하고 그냥 전체 다 선택해 주세요. 엔터. 미리 보기 체크를 해주시면 이렇게 surface가 나옵니다. 나오는데 딱 제가 원을 그린 데까지만 면이 생성이 되죠. 이 다른 두, 두 방향성을 가진 선들이 만나는 끝점, 거기까지만 면이 만들어집니다. 엔터. 쉽게 이런 이상한 비정형화된 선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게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뭐 쓰리디 툴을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실 이렇게 많은 폴리곤, 이건 NURBS 모델링이라서 이게 폴리곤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이렇게 많이 선이 지나가게 될 경우 에프 십을 눌러보면 그만큼 선이 나와요. 점이, 편집점이. 이게 많다는 경우는 곧 제가 조작을 하는 게 힘들다는 뜻이죠. 제어할 수 있는 부분이 많기는 하지만 똑바로 제어하기가 힘들어요. 너무 편집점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게 단점이라면 단점이랄 수가 있죠. 그래서 모델링을 할 때는 최대한 면이 이렇게 단조로운 게 좋습니다. 선 얼마 안 뜨죠. 굉장히 쉽게 모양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런 게 서로 단점과 장단점이 있는데, 그럼 네트워크 서피스로 면을 만들게 되면은 옵션이 떠요. 처음에 눌러보면은 가장자리 커브 영 점 일, 내부 커브 영 점 일, 이 수치를 이용해서 뭐 느슨하게 하든가, 느슨하게 하면 조금 줄어들죠, 위치. 대신 느슨하게를 하면은 이 선을 정확하게 따라가지 않아요. 대충 비슷하게 해주는데, 이렇게 간단한 경우에는 뭐 잘 따라 붙는데 선들이 조금 더 복잡할 경우에는 그 로프트에서 느슨하게 명령처럼 이렇게 조금 처지면서 선을 딱 따라가지 않는 느낌의 솔, 아니, 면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위치, 이 네트워크 서피스를 이용하는 이유 자체가 이 선과 딱 맞는 면을 만들기 위해 쓰는 거기 때문에 폴리곤이 많더라도 이렇게 위치에 맞춰서 많이 하는 편이고요. 이 수치를 조정해 보면 이렇게 변합니다. 방금 보셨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위치로 했는데도 좀 구성이 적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치를 조정해서 면을 좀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런 걸 잘 써주셔야 합니다. 자신이 이렇게 만들어서 끝날 모델링이다. 그러니까 영 점 영영일, 영 점 일 이렇게 해서 끝낼 모델링이다 하면은 이대로 끝내도 되는데 막 추후에 수정이 필요하다. 그럴 경우에는 면의 구성이 적은 게 좋겠죠. 이렇게 면의 폴리곤 수가 적게. 폴리곤 수를 조정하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역시 두 가지가 아니라 더 있을 수도 있는데, 처음에 설명드린 그 네트워크 서피스에서 옵션을 건드려서 이렇게 바꿔주는 방법이 있고, 하나는 만들어진 면에서 이렇게 surface fillet 도구에 가보시면은 surface 재생성이란 게 있어요. 눌러주시면 비슷한 옵션이 뜹니다.
U, V, 점 개수 말하는 건데 U가 V, U가 가로고 V가 아마 버티컬에서 세로 그럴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 숫자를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괄호 안에 써 있는 게 현재 그 점 개수고 이게 제가 바꿀 점 개수인데 이렇게 미리 보기를 해보시면은 잘 안 보이는데 어쨌든 오십팔과 십구였죠. 이걸 십, 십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굉장히 단순해졌죠. 이런 식으로 폴리곤의 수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점의 수를. 폴리곤이라는 표현은 조금 부적절할 수가 있는데 맥스 같은 경우나 뭐 다른 기타 쓰리디 툴은 폴리곤 모델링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불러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네트워크 서페이스고요. 네트워크서피스. 많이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렇게 모델링을 하시다 보면은 정형화된 모델링은 손을 잘 안 대게 돼요. 뭐 정형화된 건 솔직히 그리면 끝이거든요. 이런 거는 뭐 누구나 할 수가 있는데 비정형화된 걸 그릴 때 많이 헤매시게 돼요. 뭐 로프트로 하도 모양이 잘 안 나오거나 그러는데 이 네트워크 서피스를 이용하시면은 최대한 본인이 그린 라인에 맞는 면을 만드는 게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걸 가장 많이 쓰는 편이고요. 그리고 간단한 선택, 개체 선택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제가 맨날 드래그를 하잖아요. 그 드래그가 그냥 단순히 드래그가 아니라 몇 개를 갖다 놔 볼게요. 지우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는데 오른쪽에서 시작하는 드래그와 왼쪽에서 시작하는 드래그는 차이가 있어요. 오른쪽에서 클릭을 하고 끌어오는 거는 사각형 이 점선 보이죠? 점선에 걸리기만 해도 선택이 됩니다. 끝자락에 걸리기만 해도 선택이 돼요. 근데 왼쪽에서 오는 거는 걸리는 것 같단 되지 않아요. 이제 점선이 아니라 실선으로 보이죠, 사각형이. 실선 안에 들어온 개체만 선택이 됩니다. 이거 역시 숙달을 잘 해두시면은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물건이 겹쳐 있을 때 딱 필요한 것만 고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얘를 고르고 싶다 그러면 딱 요렇게. 오른쪽에서 드래그를 하면 안 되겠죠. 다 걸려서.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은 걸리는 개체, 왼쪽에서 오른쪽은 들어온 개체. 이거는 사실 외우시기보다는 그냥 드래그를 하실 때 습관처럼 머릿속에 그냥 몸이 기억한다고 하죠. 그렇게 기억을 하시는 게 좋아요. 드래그를 하시면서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 왼쪽에서 오른쪽, 위아래는 상관이 없습니다. 방향만 중요해요. 위에서 내리던 아래에서 올리던 오른쪽에서 왼쪽이냐 왼쪽에서 오른쪽이냐가 중요하지 위아래는 상관이 없습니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네트워크 서피스의 간단한 개요 설명과 이렇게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은 돌출. 사실은 돌출이 로프트보다도 더 전에 나왔어야 하는 기능인데 잘 쓰지를 않아요. 쓰지를 않는데 그래도 알고 계시는 게 도움은 되니까. 서피스 만들기에 보시면은 직선 돌출이라는 게 있어요. 뭐 돌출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직선 돌출을 누르고 눌러보시면 이렇게 돌출시킬 커브를 선택하라고 나오죠. 저희 원을 한번 돌출을 시켜보겠습니다. 클릭. 완료되면 엔터, 우클릭. 돌출이 되는 거야, 말 그대로. 이런 것도 되고 막 그려놓고 얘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돌출을 쓰시게 되는데 사실 이 기능은 그렇게 쓸 일은 없을 거예요. 이렇게 뭐 개체와 개체를 스플릿 할 때는 많이 쓰겠는데 스플릿 이렇게 그래서 뭐 이런 울렁이는 모양으로 스플릿을 한다거나 이럴 때는 뭐 쓸 때가 있는데 그 외에는 별로 이렇게 돌출을 쓰실 일이 없을 거예요. 간단한 명령이고요, 돌출. 이 테이, 커브 taper 돌출, taper, taper라고 하죠. Taper, taper는 이렇게 갈수록 좁아지는 건데 이렇게 좁아지죠, 점점. 구배, 그래요. 구배라고도 하죠. 구배를 주면서 움직이는 걸 그렇게 표현하고, 커브를 따라 돌출. 이거는 선이 또 있어야겠죠. 예, 이렇게. 이게 뭐냐면은 말 그대로 커브를 따라서 돌출을 한다는 건데 이렇게 커브가 두 개가 있어요. 이걸 눌러 커브를 따라 돌출을 눌러 보시면은 돌출시킬 커브, 그럼 원을 돌출시킬 거죠. 엔터. 시작점 근처 경로 커브 선택. 경로 커브, 그냥 이게 어디로 갈 거냐를 선택하라는 거예요. 클릭을 하자마자 이렇게 따라 움직입니다. 이거는 의외로 쓸 때가 많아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눕혀놔서 커브가 이상하지만 세워놓고 하면은 이렇게 원기둥이 지렁이처럼 따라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아마 쓰실 일이 오실 거예요. 커브를 따라 돌출, 돌출, 커브 taper 돌출, 점까지 돌출. 점까지 돌출은 써본 적은 잘 없는데 아마 끝이 모이겠죠? 네, 명령 그대로 끝이 모여서 점이 되네요. 뿔을 만들 수 있습니다. 돌출에 대해서도 알아봤고, 이제 마지막으로 합집합과 차집합. 합집합과 차집합은 solid에서 사용되는 명령이에요.
방금 전까지는 뭐 이전까지 로프트니 뭐 네트워크 서피스니 모두 면을 이용한 거였는데, 이번 시간에 처음으로 이제 solid와 solid를 이용해서 한번 어, 명령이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볼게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합집합인데, 아니 합집합 차집합인데, 어떤 때 쓰느냐 이렇게 보시면은 bool 합집합이란 이런 명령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여기도 두 개의 solid, 이거는 solid에서만 돼요. surface와 solid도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모델링을 할 때 알려드리겠지만 별로 그렇게 쓸 일은 없어요. 되긴 되는데 오류가 많이 나고, 사실상 원래 solid와 solid를 하라고 만들어 놓은 기능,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뭐 surface와 solid를 합집합, 차집합을 하느니 그런 일이면 되게 그냥 split으로 끝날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럼 solid와 solid 한번 합집합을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bool 합집합 누르면 합집합을 적용할 surface 또는 polysurface 선택. solid가 polysurface죠. 완료되면 엔터키를 누르세요. 눌렀더니 뭐가 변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눌러보니까 하나가 돼 있어요. 그리고 소개를 보시면은 비어있죠. 하기 전으로 돌아가 보면은 원래 이렇게 벽과 벽이 이렇게 교차하고 있어요. 이거는 사실 합쳐진 게 아니라 그냥 합쳐 놓은, 합쳐 놓은 것처럼 보이는 것 뿐이지 사실 두 개의 다른 polysurface거든요. 근데 합집합을 해주시면은 속이 합쳐지면서 하나의 solid로 변합니다. 이게 합집합이고요. 그럼 차집합은 뭘까요? 빼는 거겠죠. 그림부터 이렇게 하나가 은선으로 표시가 돼서 빼는 건데, 차집합을 해보면은 차집합을 계산할 원래 surface, 이거는 큰 몸통, 몸통에서 차집합이란 보통 어, 설명을 드릴 때 사과에서 사과 씨를 뺀다는 느낌? 사과에서 사과 씨를 뺄 거예요. 그럼 먼저 사과를 고르겠죠. 그게 원래 surface입니다. 엔터. 사과 씨를 뺄 거니까 사과 씨, 씨가 될 부분. 엔터. 빠집니다. 말 그대로 사과에서 사과 씨만큼 이렇게 겹치는 부분을 빼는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반대로도 해도 되고. 이게 바로 차집합과 합집합, 교집합도 있어요. 교집합은 뭘까요? 남는 부분, 겹치는 부분이죠. 합집합과 차집합을 초등, 중학교 수학 시간에 배우나요? 이렇게 놓고 막 하죠. 여기에 뭐 얘가 있고 얘가 있고 가운데 있는 애가 교집합이고, 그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합집합은 이 두 개 전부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고, 그러니까 합쳐지겠죠. 차집합은 이 그룹에서 얘를 뺀 걸 거고 빠진 거가 날아가는 거고, 교집합은 두 개에서 겹쳐지는 아이를 말하는 거겠죠. 그 수학 시간에 배운 그 합집합, 차집합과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다양한 재밌는, 이게 합집합과 차집합이 의외로 재밌는 도형을 많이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구 같은 걸 집어넣고 차집합 이런 식으로, 이런 거를 직접 만들려고 그러면 헷갈릴 텐데 면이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지도 않고요. 그런데 이렇게 합집합과 차집합을 이용하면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하실 때 중요한 게 쓰리디 모델러라시, 모델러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스케치를 할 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작업 과정을. 내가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려면은 어디서 무슨 기능을 어떻게 쓰는 게 좋겠다. 그런 거를 사전에 생각을 하시면서 스케치를 하시면은 모델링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빠르게 하실 수 있고 또 어거지로 하는 모델링보다 더 정확한 개체를 만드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네트워크서피스, 돌출, 그리고 불린 합집합, 차집합에 대해 공부를 해봤습니다. 잠깐 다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네트워크 서피스는 요런 애들이 원형 배열도 있었죠. 이렇게, 요렇게 생긴 건데 방향성을 가진 애들이 다른 방향성을 가진 게 두 개가 있어야 된댔죠. 이렇게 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방향성을 가진 애들을 가로지르는 프로파일 커브, 커브가 있어야 되고, 이 커브 명령은 순서대로 perspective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 순서대로. 뭐 시계나 반시계 방향 상관없고 어쨌든 순서대로만 가면 됩니다. 돌려주시고 끝점에서 끝점을 하면은 딱딱 맞아 떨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려주신 다음에 전체를 잡으시고 네트워크서피스 명령을 실행해 주시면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선이 하나, 이건 심이라고 불러요. 사실 심, 중심이거든요. 중심이라기보다 끝과 끝이 만나서 생긴 지점, 면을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이 면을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펴져 있는 면을 말아서 딱 만들었을 때 그 끝과 끝이 만나는 점을 심이라고 하거든요. 이 심은 굉장히 모델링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해요. 뭐 각종 버그가 일어나는 지점이기도 하고요. 이 심을 움직이는 방법은 나 차후에 다루도록 하고, 이렇게 면이 만들어지고 심을 설명드린 이유가 이게 하나, 정상적으로 이렇게 말린 면이라면은 얘는 에프 십을 눌렀을 때 편집점이 뜰 거예요. 뜨죠? 이런 거를 움직여서 형태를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뭐 재미있는 나팔 모양이 됐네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끝을 막는 방법도 잠깐 설명을 드리면 solid 도구에 평면형 구멍 끝막음이라는 게 있어요. 말 그대로 이렇게 똑바로 잘린 데만 막을 수 있거든요. 실행을 해보시면 이렇게 막아버리면, 이러면 이제 solid가 된 거죠. surface에서. 이런 식으로 이 solid 도구에서는 반대로 뚜껑을 딸 수도 있고요. 이렇게 떨어지죠. Solid 도구에서 이렇게 solid를 만드는 데 있어서 중요한 명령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이제 이렇게 면을 제가 원하는 선으로 만, 아니, 선으로부터 그 선들을 완벽하게 지나가는 surface를 만드는 게 네트워크서피스. 여기 있죠. 여기가 아니라 여기 있네. Surface 만들기에 있는 네트워크서피스 명령이었고, 돌출은 이렇게 선에서 그냥 선을 면으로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고, 이 위에 보시면 방향이란 게 있어요. 방향을 눌러보시고 이렇게 지정을 하면 그쪽으로도 됩니다. 항상 이 명령창을 잘 보시면은 생각 외로 한 가지 기능에서 많은 걸 하실 수가 있어요. 양쪽을 누를 수도 있고요. 이게 돌출이었고, 돌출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뭐 커브를 따라서 가는 것도 있고, taper를 줄 수도 있고, 점까지 이렇게 뿔을 만들 수도 있고, 그런 게 돌출이었고, 마지막으로 한 게 합집합과 차집합, 교집합도 했고요. 합집합. 그리고 한번 얘를 뚜껑을 없애볼게요. 이것과 이것을 합집합. 합집합이 실패했다고 나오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이게 solid 명령이란 게, solid가 제가 첫 강의에 아마 설명을 드렸을 텐데, polysurface의 끝이 모두 막혀서 닫힌 상태를 solid라고 부릅니다. 근데 얘는 제가 면 두 개를 떼어놨기 때문에 이제 solid가 아닌 상태가 된 거죠. Polysurface와 solid 상에서는 오류가 많이 생겨요. 합집합이 진행이 안 됩니다. Solid 명령이라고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거는 solid끼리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얘는 합집합 했으니까 얘는 차집합을 해볼게요. 사과에서 사과 씨를 뺀다. 하기 전에 얘는 교집합. 사과에서 사과 씨를 뺀다. 이거는 사과와 사과 씨를, 사실 사과 씨만 남겠죠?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아마 여기 꼭 맞을 것 같네요. 네, 이게 바로 합집합과 차집합 그리고 교집합입니다. 이번 강의는 조금 빠르게 진행된 것 같긴 한데 이 네트워크 서페이스를, 네트워크 서피스를 잘 공부해 두시는 걸 추천해요. 이게 막 되는 상황이 있고 안 되는 상황이 있는데 될 때는 왜 되고 안 될지는 왜 안 되는지는 이렇게 막 경험이, 경험을 통해서 터득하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터득해 두시면은 뭐 진짜 해괴망측한 이상한 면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커브로부터 시작하는, 라이노는 커브로부터 시작하는 모델링에 특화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합집합, 차집합, 교집합 같은 걸로는 표현할 수 있는 거에 한계가 있고, 얘네는 좀 부수적인 기능이라고 할까? 이 선 커브를 이용해서 모델링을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번 사 화 네트워크 서피스, 돌출, 합집합, 차집합에 관한 강좌는 이걸로 마치겠고요. 오 화부터는 이제 조금 더 본격적으로 뭔가 하나 모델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걸 모델링을 하면서 거기서 필요한 옵션들에 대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 화에서 만납시다.